열받네. 진짜 못하는 게 너무 열받네 방금 진짜. 아.
지면 스타 접을 거 같은데 마지막 소감 좀 부탁해.
응, 절대 안 져. 아, 이게 이 상황이 오면 안 되는데. 아.
미네랄 7000 적금해놓고 이기면 사기지니가 질럿 70마리 추가해서 싸웠으면 졌겠냐.
알았어.
효니야, 너 컨트롤 영향력 1도 없으니까 그냥 구경하지 말고 생산해봐. 진짜 확실히.
미네랄 7분 번갈아서 계속 말하면서 하면 잘돼. 빌드 생산 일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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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빌드 생산 일꾼.
일꾼 생산 빌드, 일꾼 생산 빌드. 가자.
이분 왜 기껏 유닛 뽑아놓고 편안하시죠? 네? 크크크크.
뭐야 이거?
저 테란이 이 새끼 날빌이야 하면 효니 너는 뭐라고 대답할 거냐?
어, 맞아? 아니 미친.
역시 연쇄 알과 같으면 바로 날밀, 김치.
아니 미친놈인가?
컨트롤에 신경 쓰란 말이야. 자원이 뭐가 중요해.
아 빨리 부셔! 아 이게 뭐야?
나 이거 유닛 잘하는데 본진이 바뀐다였나?
아 미친.
효니야 나랑도 한판 뜰래?
셔틀 뽑아서 반대편에 프로브 내리고 게이트 지어.
아 이거 언제 부시고 있어? 야 셔틀 뽑아 씨.
말 빨리 깰 수 있게 공업도 좀 하고 그러지 그러냐?
짜증나 진짜. 아, 짜증나! 어, 뭐야?
보고 있는 나도 존나 어이가 없는데 하는 사람은 어떤 기분일까? 크크크크크크크.
아, 미친. 아이, 쌍놈이 이거 여기다 띄워놨네? 아, 개같은. 아, 튀는 거 봐! 준내 얄미워, 진짜! 오케이, 넌 뒤졌어, 이제.
난민분들 이분 본진이 원래 11시였고 상대방 본진이 7시였습니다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? 저기 안 되네요.
효니야, 사람들마다 잘하는 게 있다잖아. 너는 그냥 방송만 열심히 해. 그게 너가 제일 잘하는 거야. 앞으로 다니나 스타 잘하는 사람한테 꼬박꼬박 인사 잘 받고 그럼 잘하는 거야.
정답 교도소 탈출. 와 상대 톰과 제리 안에 개재밌겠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와, 진짜 개같다.
천개 크크 방.
천, 제 크크크크.
씨 꺼져 좀 개같은 놈들아. <laughs> 진짜. 아니 진짜 이게 뭐야.
방금 봐서 그런데 뽑으면 안 되는 이유인가 보네.
난 분명 사골곰탕 면 먹고 있는데 왜 눈은 마라탕 먹은 거 마냥.
이거 왜 팽팽함? 설마 이거 이기면 백상연식 빌드라면서 스카웃 뽑는 꼴 계속 봐야 됨?
햄스터 들어가는 돈으로 캐리어도 가실 듯.
아니 근데 진짜 궁금한 건데 지금까지 게임하면서 자기가 이길 줄 아는 거임 아니면 방송각 뽑으려는 거임? 전자면 기초부터 배우시길 바랍니다.
아 진짜. 아 이기고 갈 거야. 아 짜증나. 아 진짜.
스타 잘하는 방송인 많으니까 그냥 실력 늘리지 말고 이 구간에서 이런 경기로 시청자한테 기쁨을 주자.
아 진짜 개열받아 진짜. 아 진짜 짜증나 진짜. 아 개열받아.
드라군 왜 안 뽑았는지 해명 좀요 해명 좀요 해명 좀요 해명 좀요 해명 좀요.
아 그냥 드라곤 할 걸 그냥 진짜.
아니 방금 그게 레더였다고? 진짜?